자, 여기는 for를 없애고요. 자, 여기서 대명사는 언제나 지칭 대상 잘 찾아가야 되는데요. 이거는 yes를 받아줍니다. 그 다음 이 keep 동사는 yes니까 it이겠죠, 단수. keep ing 사용해서 계속 뭐뭐 하다. 그 다음 요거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조금 암기를 해야 될 필요도 있는 것 같고요. 앞쪽에 human tendency, 인간의 경향. 이거 단수 아닌가요? 단수는 tendency죠. 이거는 그 저기 뭐야. 여기서 이 there은 이렇게 되는 거고 요 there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요거를 받아주는 거기 때문에 there로 가야 됩니다. 그 다음에 salesperson이 주어고요. 여기가 동사가 있죠. 동사가 있다는 얘기는 여기에 전치사가 아니라 because of는 전치사죠. 접속사가 와야 된다는 뜻입니다. 자, given이라는 단어는 이거 숙어예요. 숙어. 독립분사구문 숙어로 배우죠. 무엇을 고려할 때. 자, 그 다음 요 if는 명사절 if예요. 만약 뭐뭐라면이 아니라 whether처럼 해석되는 뭐뭐인지 아닌지. 여기 ask가 4형식이어서 여기는 간목, 직목자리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salesperson이 단수로 나갔단 말이에요. 여기 there은 이 salesperson을 판매원의 가게에서 <clears throat> 라는 얘기인데 요거는 단수, 이거는 복수가 나갔죠. 그래서 이런 거는 시험 문제 거의 안 나오는데 원래 여기에다 his or her 대신에 They 복수를 쓴 거예요. 왜 이건 왜 복수를 썼냐면 their 이게 they라는 표현은 중립 성향, 남자인지 여잔지 모르잖아. 그래서 귀찮아서 이렇게 their를 씁니다. 실제 영어에서는. 근데 한국 문법에서는 아직 이런 거는 나오지는 않기 때문에 시험 문제에 나오지는 않기는 하겠지만 그래도 좀 알아두세요. 자, 여기는 cruelty는 명사고요. cruel은 형용사인데 요거 예전에 이렇게 문법 문제로 물어본 적이 있었어서 한번 집어넣어 봤고요. 자, 그 다음 여기서 보면은 accept에 목적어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들어가 줘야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동명사 주어를 쓴 거고요. 당연히 단수 취급을 해줘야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동사 자리. 근데 will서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동사 원형. 그 다음 접속사 will 뒤에 동사 원형이 된 거고요. 여기서는 전치사의 이 전치사 of의 목적어. 영어는 동사 뒤에만 목적어가 있는 게 아니라 전치사 뒤에 오는 것도 목적어라고 하죠. 그래서 동명사 목적어고 이 their은 동명사 의미상 주어입니다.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